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저는 신입 비제이 최낙수입니다. 무에타이 삼 단의 제가요 오늘 할 컨텐츠는요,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을 보러 오신 시청자분 중에 가끔 아령으로 근육 운동을 하는 것을 보고 싶다고 말씀을 하셔도 왜 방송으로 보여주는 이유에 대해서 이 설명을 드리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. 그럼 시작할게요. 제가요 헬스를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는 것도 있지만요, 아령으로 해서 운동을 하는 방법을 배운 것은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여있게 운동을 배우는 게 달라서 그런 이유도 있지만요, 제가요 아령으로 운동을 배우는 동작들은요 조그만 있어도 초보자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동작이자 유튜브에 검색을 하기만 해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기본 동작 자세이기 때문에 방송으로 잘 안 보여주거나 아프리카에서 방송으로 운동을 하면서 보여드린 것은요, 제가요 체력이 많이 떨어졌을 때 경험으로 어떻게 아령으로 운동을 하면서 체력을 회복을 하는지 보기로 시범을 보여드릴 뿐만 가끔 유튜브에 얼음들을 하거나 아프리카에서 방송으로 운동을 하면서 보여드린 것은요, 제가요 체력이 많이 떨어졌을 때 경험으로 어떻게 아령으로 운동을 하면서 체력을 회복을 하는지 보기로 시범을 보여드릴 뿐만 하는 이유라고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요 오늘 할 컨텐츠는요 여기까지이고요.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 중에 무에타이 삼 단인 제가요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린 상태라도 상관이 없이 제가요 아령으로 운동을 하는 것을 보고 싶은 시청자분은요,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은요 아령으로 근육 운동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는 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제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포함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할 컨텐츠는요, 제가요 아프리카 방송 중에 시청자가 없을 때 시청자가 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방송을 하는지를 맛보기로 시범을 보여드리는 콘텐츠 위주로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럼 다음 콘텐츠 될게요. 참고로 저는 방송이 되는 조건이면서 같은 지역이신 서울이시면은요, 제가요 직접 찾아가서 되는 식으로 가르쳐드리는 콘텐츠도 할 생각도 있고요. 그리고요 참고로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국 프로필 정보 또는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국 메인 게시판에 글을 클릭을 하시거나 유튜브 아래 설명란에 글을 클릭을 하시면은요, 제 방송 시간과 기본 컨텐츠 또는 제 리액션 목록 포함하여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가르쳐 드리는지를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. 자세히 보시고 나서 또 하신 후에 힘이 있으시거나 힘으로 운동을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은요, 제 아프리카티비 쪽지와 제 아프리카티비 댓글 또는 유튜브 댓글에 배우고 싶다고 댓글 남기면서 만날 약속 날짜와 장소를 알려주시면은요, 제가요 미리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 후에 답장을 보내드릴 거고요. 그리고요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 중에 거리가 멀거나 직접 배우시는 게 부담이 되신 분은요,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별로 나누어서 을 보면서 운동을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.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으로 오셔서 본방송을 하면서 배우고 싶은 동작 자세를 말씀을 하신 상태에서 말씀을 하신 자세 위주로 처음부터 끝까지 그대로 배우는 방법도 있으니까요. 제 유튜브와 아프리카티비 방송도 참여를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요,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는요, 또 이벤트이니까요, 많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.